2023 트렌드와 달라진 2024 트렌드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트렌드를 알고 우리의 스타일을 찾아가 보자고요. 안녕하세요, 조아님들 도하입니다. 오늘은 2023 트렌드와 달라진 2024 트렌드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쭉 흐름을 살펴보면 Y2K가 완전히 끝났다고 보기에는 2000년대 맥시멀리즘이 남아있기는 해요. 그리고 양 끝단으로 미니멀리즘이 혼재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단칼에 이건 아니에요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흐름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뭐든 정점을 찍으면 극단 현상이 나타나기 마련이에요. 유행이 다시 돌아오면 기존의 것과 조화를 이루면서 변화하면서 새로운 트렌드가 자리 잡게 되는 것 같아요. 컬렉션을 살펴보면 에드 슬리먼의 셀린느는 프랑스의 국립도서관인 파리의 아뜰리에에서 열렸는데요. 이번 컬렉션의 핵심은 학구적이면서도 냉담한 사람들을 위한 디자인이라고 하는데요. tomboy라는 주제로 슬리먼의 시그니처인 중성적인 열정이 강조된 화려한 벨루어 운동복과 무릎 사이즈의 어그 스타일의 부츠, 클럽 운동화의 매칭이 실용적이면서도 현실 적용 가능한 포인트 요소였어요. 로에베는 독특하면서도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패션계에서 주목받는 브랜드인데요. 이번 2024 컬렉션은 패션의 경계를 확장하는 시도를 보여주었는데요. 투명한 원단에 격자무늬의 패턴을 결합시킨 드레스나 대비를 이루는 색상과 텍스처의 조합은 시선을 사로잡기에 과감한 시도로 주목받기에 충분했어요. 자쿠미스는 베르사유 궁전에서 열렸는데요. 아름다운 베르사유 궁전을 뒤로 레드카펫을 걷는 모델들의 모습이 주목받았는데요. 순백색의 소년미 넘치는 의상들과 푸릇푸릇한 자연의 경관들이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죠. 알렉산더로 맥퀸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사라 버튼은 하우스에서 마지막 컬렉션을 26년간의 활동을 마무리했는데요. 여성 해부학을 중심으로 한 예술과 상징주의의 조합인 아나토미 2라는 제목으로 2024 SS 컬렉션을 모든 형태의 여성을 가리며 오랜 시간 제작했던 일들을 회상하고 기념했어요. 뿐만 아니라 끌로에를 3년간 이끌었던 가브리엘라 허스트도 마지막 컬렉션을 선보였는데요. 윤리적이고 지속 가능한 럭셔리 브랜드로 주목받았었죠. 이렇게 멋지게 떠났다면 새로 시작을 알리는 브랜드도 있었는데요. 작년에 디렉터 없이 컬렉션을 선보였던 구찌는 사바토 데 사르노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첫 컬렉션을 선보였는데요. 구찌 앙코라라는 타이틀로 이번에 미켈라가 쌓아두었던 과거의 유산을 말끔히 청소했다는 걸 알리듯 클린하고 웨어러블한 쇼를 열었는데요. 모노그램 외에 프린트나 패턴이 아예 없고 컬러 팔레트는 블랙, 화이트, 베이지, 앙코라 레드와 네온 그린 컬러로 굉장히 심플했어요. 쇼의 중간중간 톰포드의 구찌가 연상되기도 했지만 그보다 훨씬 웨어러블하고 일상적이었죠. 이전에는 보는 즐거움이 있었다면 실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런웨이를 선보였답니다. 또 피비 파일로가 모두의 기대 속에 본인의 이름을 건 브랜드로 등장을 했는데요. 특이하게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으로 컬렉션을 공개했어요. 공개하자마자 품절 대란이 일어났는데요. 피비가 피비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전 셀린느 시절의 피비 컬렉션보다 깊이 있는 무드의 피비 파일로의 컬렉션을 선보였답니다. 아쉬운 점은 가격이 굉장히 후덜덜하다는 거. 이번 트렌드의 전반적인 큰 흐름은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클래식입니다. 다만 클래식이지만 workwear가 주된 흐름으로 무드를 다르게 풀어내고 있는데요. Workwear는 tailoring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Tailoring이 중요한 만큼 그 중에서도 90년대의 미니멀리즘이 다시 돌아왔어요. 90년대 패셔니스타들의 룩들을 보면 지금 입어도 손색 없을 만큼 미니멀리즘이 다시 주목받고 있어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도 고급미가 느껴지죠? 클래식의 다른 맥락인 preppy look도 주목받는 키워드인데요. Preppy라는 말이 영미권에서 명문 사립고등학교에서 입시를 준비하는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을 뜻하는 뜻인데, 명문 사립고에는 교복이 있기 때문에 교복에서 발전된 룩이라고 생각하면 쉽답니다. 사립고를 다닌다는 거는 금수저라는 말이니 고급 스타일에 고급미가 더해져야 완성이 되는 룩이에요. 이 두 가지 키워드만 봐도 tailoring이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는 것이 느껴지죠? 이번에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컬러, 소재, 패턴, 실루엣으로 나눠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컬러입니다. 첫 번째 컬러는 black and white인데요. 이번 시즌 런웨이에서 블랙과 화이트의 향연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컬러이기도 하죠. 컬러 매칭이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께는 희소식입니다. 어떻게 입어야 할까 고민이라면 black and white 선택해주세요. All black으로 입어주거나 all white로 입어준 룩처럼 약간의 소재 변화로 one 컬러로 입어주어도 좋지만 black and white 착장으로 컬러를 믹스해서 입어주면 좀 더 쉽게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화이트 셔츠가 다양한 디자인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화이트 셔츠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두 번째 컬러는 peach fuzz입니다. 올해 팬톤이 선정한 컬러는 바로 peach fuzz인데요. 복숭아 솜털을 뜻하는 두 단어가 합쳐진 peach fuzz는 부드러운 복숭아 컬러예요. 작년에 강렬했던 비바 마젠타와 완전히 다른 톤으로 따뜻하면서도 현대적인 우아함이 느껴지는 컬러죠. 질샌더, 구찌 등 따뜻하면서도 우아한 무드가 느껴지는 피치톤을 런웨이에서 다양하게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컬러는 베이비 블루입니다. 은은한 블루 컬러에 화이트가 섞이면서 블루 컬러가 시원하면서도 청량한 느낌보다는 따뜻하면서도 포근한 무드가 느껴지는 컬러인데요. 하늘하늘한 소재의 베이비 블루가 올 여름 시즌 시원하게 입기에 좋겠죠? 이렇게 브라운 컬러와 함께 매칭을 해주면 고급스러운 무드로 연출할 수 있어요. 컬렉션을 보면서 이런 컬러 매칭에 대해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소재입니다. 첫 번째 소재는 니트인데요. 니트 소재는 이제 시즌과 상관없이 기본이 되는 소재로 되어버릴 정도로 두께 차이 정도, 소재의 헤어 차이 정도 있을 뿐 니트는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있어요. FW보다 얇아지는 소재의 헤어감이 느껴지시나요? 두 번째는 시스루입니다. 이제 시스루가 엄청 파격적인 소재는 아닌 것 같아요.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시스루가 주목받고 있는데 오히려 레이어드를 잘해주면 트렌디하면서도 센스 있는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에요. 미니 드레스를 입고 시스루 원피스를 입어주거나 대놓고 살결을 드러내는 룩보다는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도록 입어주는 거죠. 세 번째는 프릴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의 자켓에 프릴 스커트라든지 프릴 디테일들이 함께 믹스 매치되어서 유니크한 무드로 연출을 해주는데요. 무거워 보일 수 있는 룩에 포인트가 되어서 feminine한 무드를 한 방울 넣어주는 거죠. 또 이번 시즌 리본이 많이 보이는데 미니멀한 디자인의 리본이 포인트가 된답니다. 네 번째는 가죽입니다. 가죽 소재는 어느 때보다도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시즌마다 다양한 아이템과 새로운 실루엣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출시되고 있죠. 백, 부츠, 재킷 등 다양한 아이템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번 시즌 런웨이에서 주목해야 되는 아이템은 스커트예요. SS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스커트가 다양하게 등장을 했어요. 컬러와 길이도 다양한데 특히 미디 길이에 슬릿이 들어간 디테일이 특징이에요. 슬릿은 활동성과 관능미를 보장하는 디테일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가죽의 매끈한 텍스처와 슬릿 틈으로 비치는 다리 라인이 매력적이에요. 가죽 소재가 탄탄하기 때문에 실루엣이 흐트러지지 않아서 더욱 매력이 배가 된답니다. 이런 스타일에 주목을 해주세요. 세 번째는 패턴인데요. 첫 번째 패턴은 solid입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의 대세를 이루면서 문양이 없는 solid가 대세를 이루고 있는데 컬러의 매칭으로 승부한 룩이 특징인데요. 컬러들의 조합과 톤 변화에 따른 매칭을 참고하면 좋아요. 의외로 색 조합으로 보는 재미가 있답니다. 두 번째는 스트라이프입니다. SS 시즌의 스트라이프 패턴을 빼놓을 수는 없죠. 패턴이 주는 시원한 시각적인 효과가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는데요. 은은한 패턴부터 간격의 다양함까지 다양하게 적용이 되었답니다. 세 번째는 폴카닷입니다. 이번 시즌 물방울 무늬가 가득 찼었는데요. 우아한 느낌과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패턴이기도 해요. 대담하게 큰 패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패턴까지 다양하게 활용을 했어요. 도트 패턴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시대를 초월해서 다양하게 사용되는 패턴이기도 한데요. 그만큼 옷장에 도트 패턴이 있다면 한번 꺼내보세요. 그 크기가 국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플라워입니다. 봄 시즌이 되면 플라워 패턴이 다양하게 출시가 되는데요. 잔잔한 플라워 패턴도 있지만 이번 시즌 특이한 점은 크게 그래픽처럼 들어간 플라워랍니다.
강렬하게 포인트가 되는데요. 특히 장미가 많이 사용이 되었어요. 이런 패턴과 그래픽에 집중해주세요. 네 번째는 실루엣입니다. 첫 번째 실루엣은 tailoring인데요. 미니멀리즘의 키워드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tailoring이라고 했죠. 미니멀하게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기 위해서는 tailoring이 굉장히 중요해요. 얼마나 정교하고 디테일한지가 그 실루엣의 퀄리티를 결정하거든요. 자켓은 매 시즌 중요한 아이템이지만 이번 시즌 역시 tailoring 자켓이 다양하게 등장을 했는데요. 클래식하면서도 오버사이즈의 재킷들이 다양한 룩을 선보였답니다. 두 번째는 미니멀한 드레스인데요. 미니멀리즘 하면 저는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solid 원피스 딱 떠오르는데요. 역시나 tailoring만으로 라인을 딱 잡아주는 드레스가 많이 등장을 했죠. 미니, 미디, 롱 다양한 길이로 각각 브랜드의 컬러로 선보였어요. 특히 특이한 점은 허리선이 로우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눈에 띄었는데요. low-rise 팬츠가 부담스럽다면 이런 디자인은 어떠세요? 이렇게 미니멀한 실루엣에 빅 백이 포인트가 된다든지 슈즈나 주얼리가 포인트가 되는 요소들로 심심하지 않게 매칭을 해주는 것이 특징이랍니다. 세 번째는 마이크로 쇼츠예요. 아주 짧은 쇼츠들이 지난 시즌에 이어 많이 등장을 했는데요. 다리가 길고 라인이 예쁘신 분들께는 희소식이죠. 엉덩이가 보일랑말랑하게 짧은 디자인이랍니다. 트렌드를 주도하는 미우미우 컬렉션을 보면 상의는 오버사이즈로 입어주고 짧은 쇼츠를 입어주었는데요. 지난 시즌에 하의가 슬림하게 떨어져서 역삼각형이나 모래시계형 실루엣이 대세를 이루었다면 날씨가 따뜻해지는 만큼 팬츠 자체를 마이크로하게 입어서 다리 라인으로 실루엣을 강조해 주었어요. 네 번째는 비대칭입니다. 비대칭한 숄더 라인이 특징인데요. 이런 실루엣이 부담스러웠다면 cutout 디자인을 선택을 해주어도 좋아요. cutout 디테일로 인해서 비대칭이 되거든요. 이런 디테일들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다만 다른 점은 장식적인 요소는 좀 사라지고 소재와 실루엣, 컬러만으로도 클래식하면서도 미니멀한 룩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이번 트렌드를 이렇게 쓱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시즌 꼭 있어야 하는 10가지 아이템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요? 첫 번째는 화이트 셔츠입니다. 블랙 and 화이트 컬러가 대세인 만큼 화이트 셔츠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지난 시즌은 화이트 셔츠에 타이를 한 룩들이 좀 더 클래식한 디자인이 대세였다면 이번엔 블라우스 형태의 디자인도 다양하게 등장을 했어요. 셔츠뿐만이 아니라 화이트 블라우스도 적극 활용해보세요. 두 번째는 폴로 셔츠입니다. 클래식의 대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폴로 셔츠. preppy look 하면 생각나는 브랜드는 단연 폴로인데요. 미우미우에서 폴로 셔츠를 다양한 룩에 활용을 했어요. 다른 아이템들과 믹스 매치해서 이렇게까지 스타일링이 가능하다고를 느낄 수 있답니다. 카라 디테일들의 포인트로 다양하게 레이어드한 룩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다양하게 활용해보자고요.
세 번째는 tailoring 자켓입니다. 자켓은 필수 아이템인데요. 디테일이 들어간 자켓보다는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자켓을 활용해보세요. 어깨에 패드가 들어가 어깨 라인을 잡아주고 자켓이 주는 라인만으로 나의 체형이 되는 tailoring 자켓 다시 꺼내서 입어보자고요. 네 번째는 시스루 top입니다. 시스루 top 아직도 부담스러우신 분 계실까요? 이걸 단품으로 입는다고 하면 너무 부담스럽지만 레이어드해서 입겠다고 생각을 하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답니다. 소재가 주는 센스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짧은 길이의 top을 입더라도 위에 시스루 소재를 입어주면 살을 드러내는 것보다 은은하게 비치는 것이 더욱 매력을 발산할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는 리본인데요. 리본을 다양하게 활용해주세요. 작년에 리본 패턴의 티셔츠가 인기가 있었는데 이번에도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패턴뿐만이 아니라 헤어 스타일링에도 사용한다든지 리본을 다양하게 포인트로 활용해보세요. 여섯 번째는 비대칭 top입니다. 비대칭 shoulder top 있으면 아이템 하나만으로도 스타일링이 센스 있게 완성이 되는데요. 과감한 스타일이 부담스럽다면 살짝 cutout된 디자인을 선택해보세요. 일곱 번째는 마이크로 쇼츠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고 점점 더워지면 필요한 것이 짧은 팬츠인데요. 이번엔 이전보다 짧게 도전을 해보세요. 저는 다리 라인이 예쁘지 않아서 도전하지 않을 거지만 다리 라인이 자신 있는 분들은 안 입을 이유가 없겠죠? 팬츠는 짧게, 상의는 오버핏으로 입어주면 좋겠죠? 여덟 번째는 미니멀 드레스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미니멀한 드레스 옷장에 하나씩 있지 않으세요? 잠자고 있는 거 분명히 있을 거예요. 미니멀한 드레스가 좋은 점이 어떤 아이템과도 믹스 매치하기에 좋아요. 단품으로 입어주면 우아하면서도 단아한 무드로 연출을 해주고 자켓을 입어주거나 셔츠를 살짝 걸쳐주어도 좋겠죠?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아홉 번째는 빅 백입니다. 마이크로백까지 점점 가방이 작아졌었는데 이제는 반대로 빅 백이 대세입니다. 옷은 미니멀해지고 가방은 커지고 슈즈는 화려해지는 등 오히려 패션 소품들이 볼드해지고 있어요. 포인트 요소로 활용해보세요. 열 번째는 벨트입니다. 지난 시즌 벨트로 허리 실루엣을 잡아주는 룩이 많았는데 이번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다만 좀 더 볼드해졌어요. 큰 사이즈의 벨트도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볼드하면서도 로우하게 골반을 살짝 걸쳐주는 룩도 보이는데요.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조아님들 이렇게 전체 트렌드를 살펴보고 이번 시즌 꼭 있으면 좋을 10가지 아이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이 존재를 하고 뭐가 정답인 것은 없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런 것이 이번 흐름이구나, 이런 것들이 달라졌구나 정도 알고 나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나의 체형에 맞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트렌드라고 입으면 안 되겠죠? 우리는 트렌드를 알고 우리의 스타일을 찾아가 보자고요. 오늘도 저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댓글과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